안녕하세요, 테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통의 메일을 받았어요. 십일 레벨 clan을 봤는데 이게 버그인가요, 진짠가요? 라고 하시길래 제가 콧방귀를 끼면서 아니 십일 레벨 clan이 없는데 말도 안 돼 이랬는데 검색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드릴까 하고 영상 준비해봤고요. 제보자는 김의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최초의 십일 레벨 clan 같은데 어떻게 십일 레벨이 됐는지 검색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샵, 음, 이공이 그리고 V, 아, 그 다음에는 숫자 구, 그리고 알파벳 G, J, J. 자, 과연 네, 아, 보이시나요? 십일이라고 되어 있는 게 네, 엄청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최초의 십일 레벨 clan 같은데 승수를 보니까 삼백십칠 승, 버그인 것 같지는 않고 제 생각으로는 십 레벨을 달성을 하면 경험치가 또 생기는데 그 경험치를 달성하면 십일 레벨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전체적인 clan원 레벨이 상당히 높고 클랜전을 엄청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십 레벨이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십일 레벨까지 벌써 나왔네요. 정말 <laughs> 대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버그 같나요? 아니면은 경험치 획득으로 인한 십일 레벨 달성 같나요? 제가 중국어를 짜이젠밖에 모르지만 차후에 이 clan에 들어가서 인터뷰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